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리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의 희망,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자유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사역하리라. 교회는 생명이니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사순절 말씀 묵상은 마가복음 15장 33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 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방관자 효과. 어떤 사태를 옆에서 보고만 있는 사람, 무엇을 재미있어서 또는 호기심으로 바라보는 사람을 방관자 혹은 구경꾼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누군가가 위험에 처하거나 잘못된 길을 향하고 있을 때 도움이 필요해 보임에도 관여하려 하지 않고 지켜만 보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주위에 많을수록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돕지 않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러한 심리적 현상을 방관자 효과 또는 제노비스 신드롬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주체적인 판단보다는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는가 눈치만 보다가 자신의 유불리를 판단하여 행동합니다. 방관자의 수가 많을수록 어느 누구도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적습니다. 모호함, 응집성 및 책임 확산을 비롯하여 여러 가지 요인이 방관자 효과에 기여합니다. 대중적 무관심 또는 구경꾼 효과라고 하기도 합니다. 방관자나 구경꾼이 되는 이유를 살펴보면 그 입장을 고수해야만이 볼 수 있는 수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건에 휘말리거나 동조자가 되지 않을 수 있고 간섭할 때 수반되는 소모감이나 부담감도 겪을 필요가 없으며 도와주고 누명쓰기를 당하지 않을 것이고 내가 아니어도 다른 사람들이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회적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 위기에 처한 사람이 있을 때 이를 구하지 않고 방관한 사람을 처벌하는 착한 사마리아인의 법, 국내에서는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이라는 이름으로 제정되어 있습니다. 이 법은 선한 의도에서 한 이름에도 누명을 쓰는 사람이 없도록 하여 누구나 방관자나 구경꾼이 아니라 영웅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방관자와 구경꾼의 반대는 영웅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과 행하신 치유 사역들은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따라다니며 보고 듣기에 참으로 신기한 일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가까이 가려고 애쓰고 수고를 감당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로마 군병들에게 붙들려 채찍에 맞고 고난을 받으시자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피하기 시작했고 모른 척했습니다. 나와 상관없는 사람처럼 예수님의 십자가 길을 구경했습니다. 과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기 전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인가 하는 여러 가지 의심을 하면서 따라갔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라고 믿고 고백하며 따르던 그들이 구경꾼으로 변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곁에 보고 섰던 사람들은 엘로이 엘로이 부르짖는 소리를 엘리야라고 부른다고 하면서 엘리야가 그를 구해주나 보자 하면서 조롱했습니다. 병사들은 당장 십자가에서 내려와 그가 진정으로 이스라엘 왕 메시아이심을 증명해 보이라고 빈죽거렸습니다.
그들은 인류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을 견디시고자 절규하시는 예수님의 외침을 조롱거리로 삼는 무지한 구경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에서도 예수님의 죽음을 형장까지 따라옴으로써 믿음을 저버리지 않은 영웅들이 있음을 사도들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을 마태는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라고 했고, 누가는 예수의 아는 자들, 여자들이라고 했는데 그 가운데 예수를 사랑하는 제자 요한도 있었습니다. 요한은 예수의 모친 마리아, 이모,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라고 기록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후 모든 것들을 지켜보았던 한 백부장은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들은 방관자나 구경꾼이 아닌 있는 그대로를 믿었고 그 믿음을 말과 행동으로 옮긴 영웅들입니다. 예수님의 옷자락을 당긴 혈루병 앓던 여인, 뽕나무 위로 올라간 삭개오, 지붕을 뚫어 병든 친구를 예수님 앞으로 데리고 간 친구들이 믿음의 영웅들이고 주인공입니다. 마치 처음 듣는, 처음 만나는, 처음 사랑하는, 식지 않는 열정을 갖고 평생 내보지 못한 믿음의 용기를 냈던 이들입니다. 전승에 의하면 십자가에서 죽음을 감내하신 예수님을 곁에서 본 백부장은 후에 신앙을 가지게 되었고 복음을 전파하다가 갑바도기아에서 순교하였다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하루하루는 십자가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방관하고 구경만 하기엔 너무 아깝습니다. 영웅이 돼 보세요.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모든 인류에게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고 믿음을 고백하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오늘도 나에게 물어보십니다. 너는 그리스도인이 맞느냐? 방관자나 구경꾼이 아닌 영웅이 되라고 하십니다. 믿음의 결단을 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세상 사람들의 이목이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영웅이 되기보다는 방관자나 구경꾼이 되어버렸습니다. 그것이 더 편하고 쉬웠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늘 마음에는 이러면 안 되는데 하기도 했고, 그러다가 그런 마음조차도 잃어버리기도 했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믿음의 영웅이 되기를 결단하며 나아가오니 성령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나는 믿음의 영웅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